네, 살아계시는 하나님, 어, 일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임마누엘로 임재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데 우리 한번 힘차게 어, 마음 열어서 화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어, 두 주 전에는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년 첫째 주일이 되면 동일한 본문을 가지고 또 거의 뭐 동일한 제목으로 우리 사명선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고 이번에도 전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온전해가는 선교적 교회. 지난주에는 이제 붙어서 뭐 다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삼 년도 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희년의 교회여 하나님의 헤세드를 선포하라. 오늘은 오늘 설교 제목에서도 조금 감을 잡으시겠지만 앞으로 아마 한 최소한 사월 말까지는 에베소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교회가 무엇인가, 성도가 누구인가, 성도의 삶이 어떻게 돼야 되는 것인가를 가장 잘 설명해주고 있는 그러한 신약의 책이 있다면, 서신서가 있다면 아마 에베소서일 것입니다. 존 스토트라는 분이 이렇게 설명합니다. 교회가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가 교회이기 위해 필요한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에베소서는 그 답을 주고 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 같이 에베소서라는 것은 에베소라는 도시에 있는 교회에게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입니다. 물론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만 쓴 것은 아닙니다. 사실 신약의 스물일곱 권 책 중 가운데서 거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열세 권, 열세 편의 편지를 쓰신 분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에베소서를 육 장까지 있는 그 편지를 잘 읽어보시게 되면 다른 편지와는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이 다를까? 여러분 무엇이 다를까요? 다른 편지들을 보시게 되면 대부분의 열세 편의 편지 가운데서 대부분의 편지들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그 교회에 있던 문제들을 듣게 됩니다. 문제들을 듣고 난 다음에 사실은 목회자의 마음으로 이 교회 안에 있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쓴 그 이유가 그 교회에 그 보낸 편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 고린도서, 고린도 교회, 고린도에 있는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만큼 정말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던 교회가 없었을 것입니다. 초대교회 가운데서. 여러분, 오죽했으면 도시 자체가, 고린도라는 도시 자체가, 고린도란 말을 쓰게 되면 어떠한 의미가 있었냐면 성적으로 굉장히 문란한 대표적인 그런 도시의 이미지를 갖고 있던 데가 사실은 고린도 도시이고, 그 도시 안에 있는 교회, 사도 바울이 듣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성도들 사이에 갈등과 분열이 있었습니다. 사도와 성도들 사이에, 즉 사, 사도 바울과 그 성도들 간에도 긴장이 있었고, 우상숭배라든, 우상숭배라든지 또 음행 문제, 더 나아가서는 부활에 관한 신학적 혼란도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아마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을까라고 우리가 질문한다면은 고린도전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다루고 있는 이 분당의 문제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교회가 이렇게 파당하는 것이죠. 그룹핑하는 것입니다. 네 편, 내 편 가르는 거. 여러분, 어떠한 말이 있었을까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나는 바울파다. 교회를 시작한 바울, 내가 급하다. 바울이 떠나고 난 다음에 그 교회에 와서 목회하던 분이 아볼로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나는 아볼로파다. 그뿐 아니라 바울, 아볼로 이 두 사람보다 더 사실은 큰 어떤 믿음의 선배가 있지. 나는 게바파다, 베드로파다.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입니다. 심지어는 여러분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나는 바울, 아볼로, 게바, 베드로? 아니야, 나는 그리스도파야 라고 교회가 갈라져 있던 이러한 이야기를 들은 사도 바울이 그 교회를 생각하면서 편지를 쓴 것이 고린도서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가장 큰 문제가 있었다면 율법주의였습니다. 율법주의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예수를 믿는 유대인들은 물론 말할 것도 없고 이방인들조차도 구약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 사실 이것이 문제가 되어서 사도행전 십오 장을 보게 되면 예루살렘에서 모이죠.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이냐, 무엇이냐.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주장은 어떤 경우에는 말로 하지 않아도 돼요. 내 행동으로 그렇게 은연중에 내가 실행하고 있고 또 은근한 압박을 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다른 모습으로 이런 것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율법주의가 갈라디아 교회를 생각하게 되면 일반 성도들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리더들 가운데서도 있었음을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에 쓰는 편지를 통해서 알 수가 있지요. 가장 좋은 대표적인 예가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이 장을 보게 되면 사도 베드로까지도 여러분 그러한 잘못을 범하게 됩니다. 이방인 성도들과 함께 잘 교제하고 있다가 예루살렘에서 야고보가 보낸 그런 형제들이 오니까 이방인들과 교제하고 있어 슬그머니 자리를 피합니다. 혼자만 피한 게 아니라 그런 모습을 보고 바나바까지도 실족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을 알고 있는, 듣게 된 사도 바울이 복음이 무엇인가, 특히 바른 복음이라고 갈라디아서가 말하고 있죠. 내가 너에게 전해준 복음은 이런 복음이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얻는 복음이라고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쓴 편지가 갈라디아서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예, 빌립보라는 도시에 있는 교회에게 쓴 편지이죠. 물론 이 교회 안에도 교회가, 교회가 분당하고 있었고 율법주의가, 율법주의로 힘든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사장에 가게 되면은 사실은 교회의 이런 문제를 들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교회를 향해서, 특히 이 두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사도 바울이 언급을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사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여러분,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거짓 교사도 아니고 이방, 이방 다른 유대교를, 유대교를 따르는 사람도 아니에요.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빌립보 교회 안에 있던 두 여성 지도자입니다. 근데 얼마나 이 사람들이 서로 우리말로 좀 싸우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고 있었을까? 사도 바울이 공개적으로 쓰는 편지에서 두 사람의 이름을 언급해가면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마음을 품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안에도 문제가 있었죠. 그런데 에베소가 그랬을까? 어, 지난주 수요일 저희가 지난주 광고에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이 주보 주일 광고에서 이제 새롭게 마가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마가 이야기라고 말하는 것보다 마가가 전해주고 있는 예수 이야기이죠. 예수가 누구인가. 그때 제가 지난 수요일 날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여러분, 신약의 스물일곱 권의 책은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한 부류는 복음서이고 또 한 부류는 편지들입니다. 그렇죠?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가 누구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고, 그 예수를 믿고 교회가 어떻게 시작이 되었나가 바로 이제 사도행전이죠. 그리고 편지, 서신서들은 사실은 계시록까지도 편지예요. 요한 공동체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 가운데 마지막 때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렸는데 동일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신약에서 여러분, 복음서가 먼저 쓰여졌을까요? 아니면 편지가 먼저 쓰여졌을까요?
다 추측하실 거예요. 복음서가 먼저 나오는데 그렇게 했으면 제가 이런 질문 안 했을 거예요. 그렇죠? 예, 편지가 먼저 쓰여졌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 여러분, 예수를 따라다녔던 열두 제자, 우리가 사도라고 부르죠. 그들과 함께했던 사람들, 사도행전 이 장에서 나오는 성령께서 임하셔서 백이십 성도가 정말 성령의 충만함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세워져 가는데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처음 일 세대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또 사도들의 말을 듣고 했던 그 성도들의 숫자가 줄어드는 가운데 교회가 세워져서 사실은 문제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편지를 썼고 동시에 편지가 쓰여짐과 좀 시간이, 시간이 지난다면은 예수가 누구인가를 바로 알리기 위해서 복음서가 쓰여지는 것이죠. 가장 먼저 쓰여진 것이 마가복음이고 마태, 누가, 요한, 아마 그런 순서로 쓰여졌을 것이라고 성경학자들이 짐작을 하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교회가 세워졌을 때에 방금 말씀드린 뭐 고린도서라든지 갈라디아서라든지 또 빌립보서 그리고 데살로니가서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한 문제를 듣고 반응을 했는데 에베소에서는 여러분, 에베소에 있는 교회 편, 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내용 가운데는 이러한 문제들이 잘 나오지 않아요. 이것이 에베소 교회의 문제랐다고 말하기 쉽지 않습니다. 계시록 이 장에 가야 에베소 교회가 언급되면서 에베소 교회를 칭찬을 많이 하고 난 다음에 책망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너희가 기억나시죠? 첫사랑을 잊었다고 책망하는 것 빼고는 에베소서 안에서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가 우리가 어떻게 보냐면은 사실 에베소서는 크게 두 부분 나누는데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교리 부분입니다. 교리 부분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성도, 교회, 구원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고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이렇게 성도의, 성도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어떠하, 어떠해야 하는가를 저희들에게 실질적으로 보여주고 또 제시하고 도전하고 있는 부분이 사 절부터, 사 장부터 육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질문 가질 수 있어요. 왜 빌립보 교회가 아니고, 왜 고린도 교회가 아니고, 왜 디모데가 목회하고 있는 그 교회가 아니라 예를, 예를 들면 왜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러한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일까? 왜 그랬을까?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뭐 어떤 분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 들어보니까 목사님 다른 교회는 문제가 너무 많네요. 문제가 너무 많아서 그런 교회 하는 것보다는 에베소 교회가 더 낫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에베소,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이 교회의 본질에 관해서 말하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에베소 교회와 사도 바울의 관계, 그리고 어떻게 교회가 세워졌나, 어떠한 일이 있었나를 저희가 좀 이해하게 되면, 아, 이런 이유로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교회 편지를 보낼 때에 교회에 관해서, 오늘날 말하면 교회의 본질에 관해서 말하고 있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제 일 부 때도 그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이 부 때 똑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함께 나누기 원하는 대부분의 내용은 거의 모두는 사도행전 십구 장과 이십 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희년을 맞이했는데 우리가 오늘 교회 그 기도 가운데도 대표 기도도 그런 내용이 있었지만, 희년을 맞이한 교회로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지만 교회 행사뿐만 아니라 저는 이러한 권면과 도전도 드리기 원합니다. 특별히 다음 한 세 달 정도, 한 세네 달 정도 에베소서를 공부할 때에 여러분 사도행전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길지도 않아요. 스물여덟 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사실 원 세팅에서 읽으시면 아마 한 한 시간 반, 두 시간 정도. 근데 이 에베소 저 사도행전은 다른 뭐 구약의 어떤 뭐 레위기나 그러한 내용과 같지 않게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 부 때 부탁을 드렸어요. 우리 주위에 있는 분들하고 큰 소리로 나도 하고 그분도 할 수 있도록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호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읽읍시다. 사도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에, 물론 여러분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사울과 바울은 동일한 이름이에요. 사울이 작은 자고 바울이 큰 자라고 말하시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사울은 히브리식, 유대식 이름이고 바울은 로마식, 헬라식, 이방식 이름입니다. 사울로 하다가 나중에 바울로 바꾸는 이유가 있다면 이방인을 향해 나가는 바울이 이름을 사울로 가지는 것보다는 그들에게 더 접근하기 편하기 위해서 이름을 바꿨다고 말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에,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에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루살렘에서 활동할 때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컸고 유대교에 관한 열심을 가지고 살았는지 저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 사실 유대인들에게는 골칫거리였어요. 자신들이 보았을 때 메시아라고 말하는 저 예수를 잡아 죽이면 십자가에 처형하면 다 끝날 줄 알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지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 같이 또 사도행전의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을 보시게 되면 예수를 그렇게 끝까지 따라다녔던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습니까? 부활한 예수를 만난 그 베드로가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에 보게 되면 그 예루살렘 성 안에서 담대하게 설교하죠. 예수를 선포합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삼천 명이 회심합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사 장 가게 되면 오천 명이 회심합니다. 세례를 받습니다. 자세히 알기 원하시면 사도행전을 읽어 주십시오. 그렇게 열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 보면서 사울에게는 그들이 정말 미웠어요. 그들이 정말 싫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핍박합니다. 사실 스데반 집사가 죽을 때 그 무리를 이끌었던 사람은 사울이었어요. 열심히 어디까지 가냐면 그러한 가운데 사울에게 소식이 하나 들어오죠. 그런데 너 그거 아느냐? 당신 그거 아세요? 도를 쫓는 사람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저기 다메섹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다메섹이라는 도시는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한 이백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에요. 저 같았으면 귀찮아서 안 갔을 것 같아요. 뭐 거기까지 뭐 거기서 알아서 하겠지. 그런데 사울의 열심, 그래? 대제사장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그들을 잡겠다고 다메섹으로 향합니다. 이런 사울에게 주님께서 먼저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그의 간증도 적어도 세 번 이상 나오는데, 세 번은 나오는데 이것도 사도행전에 있어요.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먼저 찾아오신 주님을 만난 사울의 삶이 어떻게 변합니까? 그는 백 퍼센트 올인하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것, 저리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이러한 삶의 모습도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어떻게 살았나를 그 내용은 사실 서신서 보면 잘 나와 있어요. 어떤 일이 그에게 있었나, 몇 번이나 죽을 뻔했나, 어떤 어려움이 있었나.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그렇죠? 이렇게 설명하겠습니다. 사울이 바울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듣고 세워진 것이 교회입니다. 자, 에베소 교회는 여러분 사도행전을 잘 보시게 되면 사실은 사도 바울의 마지막 전도여행인 삼 차 전도여행 끝부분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물론 에베소 교회가 특별한 이유는 사실 사도 바울의 전도여행 가운데 일 차, 이 차, 삼 차 가운데 가장 오래 머물렀던 곳이 에베소입니다. 삼 년을 그곳에 머무릅니다. 왜 마지막 전도여행이 되냐면 사실은 삼 차 전도여행을, 전, 전도여행을 끝내고 예루살렘에 가게 된 바울은 거기서 잡히게 되죠. 그래서 로마로 끌려가게 됩니다. 로마로 가게 됩니다. 로마로 간 이후에는 다시 전도할 기회는 있지 않았어요. 적어도 전도 여행할 수 있는 기회는 로마에 있다가 마침내는 그곳에서 사도 바울은 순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맨 마지막 끝부분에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보고 삼 년간 있으면서 그들의 삶을 보았고, 마지막에 제가 조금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그 교회 리더들과 사도 바울이 자신의 마음을 그대로 나누면서 권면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삼 년 정도 있는 가운데 여러분, 에베소에 있었던 일은 정말 굉장했습니다. 두란노라는 소원에서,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 그거 외에도 하나님께서 에베소라는 그 도시에서 정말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 이 기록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굉장한 사건입니다. 굉장한 일입니다. 이 두 구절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여러분, 이거 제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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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러한 내용을 읽으면은 제가 어떻게, 어떻게 이걸 표현할까요? 아시죠? 와우. 이거 정말 와우예요. 하나님의 역사, 바울의 몸에 있던 손수건 앞치마를 병든 자에게 올려주면, 그래서 가지고 만지면 병이 낫고 여러분 악귀가 물러갔어요. 제가 사실 이 부분 보면서 이런 생각도 일부 예배 끝나고 해보았어요. 제가 한 몇 년 전에 사도행전을 수요 말씀 여행 가운데 이렇게 시간에 나눌 때에는